안녕하십니까. 대경공인중개사 동안 이소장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인데, 잠깐 나와봤어요. 나와보고 이제 운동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고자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요즘 이렇죠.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동성로가 왜 이렇게 되었냐, 그러냐, 왜 이 꼬라지가 났냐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그 말씀을 드릴 때마다 제가 이렇게 약간의 핑계를 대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그 핑계거리를 모아서 한 5가지 정도로 <laughs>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그래요. 인구가 많이 줄었죠. 인구가 많이 줄었어요. 우리가 대구 인구가 뭐 제 기억에는 2015년도에는 한 250만 명 가까이 됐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은 한 235만 명, 그만큼 15만 명 정도 줄었고, 그리고 동성로에 나올 수 있는 젊은 인구들이 많이 줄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동성로가 약간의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거고, 조금 동성로에 있는 업종들이 좀 단순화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조금 단순화되는 것 같은데, 뭐냐면, 예전에는 그랬잖아요. 뭐 보세 옷도 있었고, 뭐 먹거리, 놀거리, 뭐 이렇게 막 다양하게 있었어요. 뭐 옛날에 제 어릴 때는 뭐 공주식당 그래가지고 막걸리집도 있었고, 그런데 그런 업종들이 다 없어졌죠. 거의 없어지고, 좀 요즘 좀 단순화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동성로의 쇼핑보다는 먹거리나 놀거리들 위주로 해서 조금 단순화되는 경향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온라인 쪽에 이제 상권들이 너무 발달을 했습니다. 즉 그래서 이제 굳이 오프라인 매장을 안 와도 온라인에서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영향을 조금 끼치죠. 뭐 사실 모 브랜드의 그 직거래 매장을 오픈을 했을 때 그 옷의 라벨이라고 그러죠. 라벨을 막 이렇게 사진으로 찍고 있는 젊은 애들이 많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직접적으로 이제 그 오프라인에서 사는 게 아니고 그걸 라벨을 찍어서 품명을 알아서 이제 온라인에 가서 이제 주문을 하겠다라는 뭐 그런 거죠. 실질적인 인구는 많아도 유동 인구는 좀 뭐 주말에 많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제 매출이 올라오는 부분은 온라인 뭐 쇼핑이나 이런 것 때문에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또 네 번째로는 그래요. 그 대구가 발전을 많이 하면서 동네 동네마다 부심 상권들이 많이 생겼죠. 부심 상권들이 많이 생겼어요. 뭐 사실 뭐 예전에 이제 시지, 칠곡, 뭐 그리고 죽곡, 뭐 이런 식으로 뭐 반야월, 동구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부심 상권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사실 집에 있을 때 굳이 동성로까지 안 나와도 뭐 집 앞에 나가면 영화 볼 수 있고 쇼핑할 수 있고 먹거리 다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동성로의 상권에 대해서 좀 영향을 끼친 거는 사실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모두가 공감하는 사실이죠. 월세가 높다는 거. 이건 뭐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인데요.
동성로 자체, 그러니까 동성로 2, 3가의 월세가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. 사실 뭐 80년대 후반부터 이제 교동에 있는 상권이 이렇게 동성로 2, 3가로 넘어오면서 그 이후로 동성로 상권의 월세들이 굉장히 많이 높아진 건 사실인데, 지금 뭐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공실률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 지금 현재 동성로의 건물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월세를 조정을 많이 해주시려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100이면 다 이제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, 이제 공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, 이러면 안 되겠구나, 동성로가 있어야지 내 건물이 있지, 내 건물이 있기 때문에 동성로가 있는 건 아니다. 예, 제가 매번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렇게 이제 설득을 하고 나면 인정해 주시는 건물주들도 많아요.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앞으로는 좀 고무적으로 공실들이 점점 더 없어지고 좋은 업종들이 하나 둘씩 또 들어올 거예요. 그러면 또 세월의 흐름에 맞게 업종들이 또 여러 가지로 장사를 하게 될 거고, 동성로는 다시 또 한번 부흥기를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 공실률을 없애기 위해서 동안 이소장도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. 장사하시는 분들도 거부감 가지지 마시고, 예, 동성로에 오셔가지고 젊은 사람들과 같이 영업해 보시고, 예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동성로 계속 뭐 저는 여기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예, 언제든 동안이 궁금하시다면, 아니 동안이 원래 동성로를 안내한 남자예요. 예, 제가 동안이라서 동안이 아니고, 예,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십시오. 동성로로 장사를 하시든지 뭐 즐기시든지 동성로에 오셔가지고, 예, 젊음을 마음껏 펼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동안 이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